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저 마감 방송이랑 여기 미장 시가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자, 우리 장을 보면, 우리 장을 보고 미장을 볼까요? 우리 장이 237이에요. 기준가가 250인데 6140인데 6140인데 밑으로 613 5330이니까 미장은 30만큼 내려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저점을 찍은 건지는 이제 봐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끝나면 235니까 뭐 종가 기준 235, 235니까 종가에서 놀고 있는 거죠, 지금은. 이제. 지금 종가, 지금 정도 올라가야지만 종가 갭을 조금만 반영하겠죠 뭐. 그리고 미장 250, 종가 235인데 250 시가 시작했으니까 미장 음봉이겠죠. 그러면 미장 음봉인지 봅시다. 미장 다우 30분봉으로 보면, 미장이 5분봉으로 이제 5분봉으로 보면, 자 보시면, 자 우리 장 자기들 4시 15분에 고점 찍고 지금 내려오는 흐름이죠. 보이시죠? 9시에 9시 반 고점 찍었지만 다시 10시에 또 눌려버리고 다시 15시에 다시 반등을 줬다가 마감할 때 이제 또 내려오는 흐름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진폭 맞고 떨어져서 진폭에서 저는 이거 매집을 했어요. 지금 진폭 맞고 떨어질 거라고 보고, 지금 매입가 51.69에 지금 60개 잡아놓고 있습니다. 51.69, 60개 잡았습니다. 51.69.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자, 우리 장을 보시면 이제 우리 장을 볼까요? 우리 장 어떻게 됐는지. 우리 장을 짠. 우리 장은 9분봉, 3분봉 말고 9분봉으로 보면 9시 29분에 25분에 고점 찍고 지금 상방 overshooting도 못 갔어요. 진폭은 넘어갔지만 그리고 하방 진폭까지 오고 상방 진폭, 하방 진폭 이런 식으로 갭상을 했지만 아침에 눌렸네요. 코스피도 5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위로 상방, 그러니까 갭을 많이 못했어요. 갭을 overshooting까지 상방 overshooting, 하방 overshooting 이런 흐름이었어요. 지금 코스피는 많이 빠진 거죠. 선물은 위로 아침 9시에 60분봉으로 쫙 올렸지만 이제 매도 신호 나왔고요. 투자자별 매매 종합을 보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종합을 보시면 코스피 개인들 매도, 선물 외국인 코스피 기관 매수했죠. 이제 매도하는 척하고 매수하는 척하고 이렇게 반대로 했지만, 선물을 보면 의미심장해요. 지금 10시 53분까지 올렸다가 매수했다가 10시 48분부터 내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그리고 결국은 매도로 마감했죠. 개인들은 반대로 매도 치다가 매수했고요. 미장은 저는 이제 음봉 마감 예상하고 그냥 이제부터는 51달러부터 41달러, 31달러 가도 미장 뭐 빠져봤자 10달러인데 뭐 그냥 그런 느낌으로 먹은 게 있으니까, 여기 3분봉 보면은 이제 아침부터 쫙 올려서 이게 진폭 상방, 진폭 overshooting도 못 가고 내려왔어요. 지금 전일의 overshooting까지만 갔다가 내려온 흐름입니다. 하방 overshooting은 안 갔고요. 전일의 하방 overshooting까지 갈지는 뭐 내일 아침에 보고. 자, 옵션을 보겠습니다. 옵션은 이렇게 가두리 장세, 둘 다 가두리 장세. 분봉으로 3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진폭 1차 매수가, 이건 다시 세팅을 다시 해야 되겠네요. 매수가를 다 없애버려 가지고 제가 컴퓨터로 바꾼 바람에 여기 진폭에서만 놀았어요. 이렇게 진폭으로 넣어놨더니 진폭에서만 놀았습니다. 지금 옵션은 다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전히 코스피 200, 인버스 200 제가 매수가 3,700, 3,700, 3,700, 3,700원, 3,785원에 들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뭐 3,900원 넘고 이거 다 넘을 거라고 생각하고, 눌림을 줘봤자 3,200원까지, 3,200원, 3,400원, 아니면 3,300원, 3,200원 대 계속 눌림 한번 주지 않을까. 강하게 하면 3,200원까지도 눌릴 수 있는데 그것은 이제 두고 봐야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일인 것 같고요. 현재 미장을 보겠습니다. 현재 미장. 현재 미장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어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상승, overshooting 넘어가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야 됩니다. 올라가면 좋고요. 더 일봉상으로 여기까지 왔으면 좋겠어요. 일봉상으로 여기 저점에서 여기 넘어갔으니까 여기까지 3206, 066, 32066까지 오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처음으로 지금 여기 넘어갔네요. <clears throat> 11744, 11744, 11744, 744는 뭐 100포인트 밖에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50.2, 50.2, 50.2. 여기 이게 집 밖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빨리 사야 되겠습니다. 지금 집 밖으로 집이 나갔으니까 50.22에도 사고요. 계속 사겠습니다. 저는 20%, 마이너스 20% 상관없이 매집을 해 놓겠습니다. 지금 뭐 12월, 1월, 2월까지 들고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들어가고요. 다들 오늘 미장 또 양봉인지 음봉인지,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또 금상첨화고 계속 올라가도 괜찮겠습니다. 일단 이상으로 오늘 마치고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